알람 소리가 울리고 눈꺼풀이 무겁게 열립니다. 아직 창밖은 어스름한데도 몸은 이미 하루를 시작하라고 재촉합니다. 부엌에서 커피 머신 소리가 멀리서 들려오고 욕실 문을 여는 손은 무심하게 소변을 보러 갑니다. 그 순간 소변이 내려가는 소리와 함께 변기 표면에 작은 거품들이 일렁입니다. 한두 개가 사라지지 않고 바닥면 위에 잔잔한 거품이 남습니다. 아, 오늘도 그렇네 하며 손가락으로 가볍게 터뜨리고 나옵니다. 만약 그 거품이 오 분 이상 그대로 남는다면 이건 결코 사소한 현상이 아닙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그 방금 본 아침의 작은 거품이 우리에게 건네는 비밀스러운 경고에 관한 것입니다. 겉으로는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 거품에는 신장이 보내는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수면 중 쌓인 노폐물, 밤사이 농축된 소변, 그리고 소변에 섞인 단백질의 흔적. 이 모든 것이 아침에 유리창처럼 반짝이는 거품 속에 담겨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조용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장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문제는 눈에 잘 띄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장 기능이 절반쯤 손상될 때까지도 몸은 요란한 경고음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침 거품을 수년간 무심히 지나치다가 어느 날 너무 늦게 병원 문을 두드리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별일 아니다 하고 넘긴 그 작은 신호 때문에 회복하기 힘든 단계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병원을 찾곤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부엌 창문 너머로 아침 햇살이 스며들고 누군가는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깨우며 또 누군가는 그날의 작은 거품을 무심코 닦아내고 있을 겁니다. 그 평범한 선택들이 쌓여 십 년, 이십 년 뒤에 신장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 영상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그 작은 거품을 무심함의 무기로 만들지 말자. 이제부터 우리는 그 거품이 의미하는 바를 하나씩 풀어낼 것입니다. 왜 아침 소변은 신장의 거울인가? 거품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단순한 기포인가? 아니면 단백뇨의 신호인가? 일상에서 흔히 하는 아침 습관들이 어떻게 신장을 서서히 갉아먹는가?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아침의 황금 삼십 분 루틴은 무엇인가? 이 영상은 단순한 경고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실제 사람들의 사례를 통해 작은 습관 변화가 어떻게 투석을 피하게 했는지, 또 어떻게 다시 건강을 되찾게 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당신의 가족, 부모님 혹은 당신 자신이 어느 날 갑자기 겪을 수 있는 위험을 미리 알리고 막을 수 있도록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하겠습니다. 잠깐 질문을 드릴게요. 오늘 아침 당신은 무엇을 마셨나요? 커피를 손에 들고 있나요? 혹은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셨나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본 소변의 거품, 그때 당신은 무엇을 느꼈나요? 이 작은 질문들에 대한 답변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제 숨을 고르세요. 화면을 끝까지 보고 나면 아침에 그 작은 거품이 결코 사소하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오늘 여기서 얻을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준비되셨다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신장은 왜 침묵의 장기일까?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몸이 조금 피곤해서 아, 그냥 잠을 못 자서 그렇겠지라고 넘겼던 순간들, 발목이 살짝 부어서 오늘 좀 오래 걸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했던 날들. 그런데 사실 그 순간 이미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아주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경고가 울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신장, 우리 몸의 작은 정수기이자 생명 필터입니다. 신장은 흔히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왜냐고요? 간은 아프면 명확한 통증 신호를 줍니다. 심장은 문제가 생기면 가슴을 조여 오듯 경고음을 보내죠. 하지만 신장은 다릅니다. 신장은 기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망가질 때까지 거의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습니다. 실제로 오십팔 세의 김미정 씨는 평소에 건강에 자신이 있던 분이었습니다. 등산을 즐겼고 술도 거의 하지 않았고 몸무게도 표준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혈액검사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나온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신장 기능의 절반 이상이 이미 손상된 상태였던 겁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에서 아무런 신호가 없었어요. 조금 붓고 조금 피곤했을 뿐인데 그게 신장 때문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처럼 신장은 망가져도 조용합니다. 조용히 그러나 무섭게 우리 몸을 갉아먹습니다. 의학적으로도 통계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대한신장학회 조사에 따르면 신장질환 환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자신이 환자라는 사실을 모른 채 살아갑니다. 병원을 찾을 때쯤이면 이미 상당 부분이 손상돼 있죠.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나오거나 혈압이 쉽게 오르고 발목과 얼굴이 붓기 시작하는 시기는 대부분 이미 늦은 단계입니다. 즉, 신장은 문제가 생겨도 아프다고 소리 지르지 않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침묵의 장기라는 이름이 붙은 겁니다.
여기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겠어요? 나는 내 신장이 괜찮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 혹시 내가 놓치고 있는 작은 신호는 없을까? 신장은 평소엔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방심합니다. 그러나 이 방심이 수년 후 dialysis, 즉 인공투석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신장은 절대 뒤늦게 발견해서는 안 되는 장기입니다. 간은 재생력이 있지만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조용히 무너지는 신장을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을지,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넘겼던 작은 신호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이. 아침 소변 거품 놓치면 안 되는 이유. 여러분, 혹시 아침에 화장실에 갔다가 소변을 보고 나와서 문득 변기를 다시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거품이 잔뜩 남아있고 시간이 꽤 흘렀는데도 쉽게 사라지지 않는 걸 본 적은 없으신가요? 어, 어제 단백질 보충제를 먹어서 그런가? 물을 덜 마셔서 그런 걸 거야. 대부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사실 이 작은 거품 속에 신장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왜 아침 소변이 중요한가? 밤새 우리의 몸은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심장은 혈액을 돌리고 간은 해독을 하고 그리고 신장은 온몸의 노폐물을 걸러내는 정수기 역할을 합니다. 하루 동안 쌓인 불필요한 물질과 독소는 결국 신장을 통해 소변으로 빠져나가죠. 그 중에서도 아침 첫 소변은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밤새 수분 섭취가 거의 없으니 소변이 가장 진하고 농축된 상태로 모이게 되거든요. 즉, 아침 소변은 신장의 현재 상태를 가장 솔직하게 드러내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거품이 생기는 걸까요? 정상적인 경우 소변은 투명하고 약간의 노란빛을 띱니다. 물론 변기에 떨어지면서 잠깐 거품이 생길 수 있지만 보통은 금세 사라집니다. 하지만 만약 신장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면 문제가 달라집니다. 손상된 신장은 단백질 같은 중요한 영양 성분을 걸러내지 못하고 소변으로 흘려보내게 됩니다. 이 단백질이 소변에 섞이면 표면 장력이 강해지면서 물 위에 기름 거품처럼 쉽게 꺼지지 않는 거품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거품은 단순히 위생 문제나 생활 습관이 아니라 신장 손상이라는 몸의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십칠 세 직장인 이준호 씨는 출근길마다 피곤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운동도 하고 담배도 끊었기에 본인은 건강에 자신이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소변을 본 뒤 이상한 점을 눈치챘습니다.
거품이 유난히 많고 시간이 지나도 잘 사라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이 현상이 반복되자 결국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이미 사십 퍼센트 가까이 손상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만약 그 작은 거품 신호를 그냥 무시했다면 아마 몇 년 안에 투석을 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단백뇨, 즉 소변 속 단백질은 신장 질환의 대표적인 초기 신호라는 점입니다. 대한신장학회에 따르면 단백뇨가 지속적으로 발견된 환자의 상당수는 이미 만성 신장 질환 초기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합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회복이 불가능해지고 결국 투석이나 이식 같은 극단적인 선택밖에 남지 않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혹시 나는 아침에 소변을 본 뒤 변기에 남아있는 거품을 유심히 본 적이 있는가? 단순히 물줄기의 세기 때문이라고 넘기고 있지는 않은가? 이 질문에 확실히 그렇다라고 답할 수 없다면 여러분은 이미 신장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 신호를 놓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신장은 절대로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장기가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조용히 조금씩 조금씩 손상되다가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릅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아침 소변 속 작은 거품일 수 있다는 사실. 이제부터는 절대 무시하지 마셔야 합니다. 삼. 실제로 무심코 넘긴 거품이 결국 투석까지. 여러분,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서울에 사는 육십오 세 김정자 씨의 사례입니다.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본 작은 거품, 그것을 가볍게 넘겼던 결과가 어떻게 이어졌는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몇 년 전부터 김정자 씨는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이상한 장면을 자주 목격했습니다. 소변에 거품이 유난히 많이 생기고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았던 겁니다. 하지만 김정자 씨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여기저기 예전 같지 않다잖아. 그냥 그 때문이겠지. 그녀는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온 전형적인 어머니였습니다. 자신의 몸보다 자식들의 건강, 남편의 식사, 손주의 학원비를 더 걱정했죠. 그래서 자신에게 나타난 작은 신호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다리에 알 수 없는 부종이 나타났습니다. 발목이 퉁퉁 붓고 신발이 맞지 않아 불편했지만 김정자 씨는 또다시 넘겼습니다. 어제 좀 오래 서 있었으니까 그렇겠지. 그러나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피곤해졌습니다. 숨이 차고 얼굴이 푸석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주변 가족들의 권유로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는 차가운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정자 씨, 신장 기능이 이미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저는 아프지도 않았는데요. 조금 피곤하고 붓는 것 말고는 괜찮았는데. 하지만 의사의 대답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거품이 생겼을 때 일찍 오셨더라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겁니다. 신장은 이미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몇 년 뒤 결국 김정자 씨는 평생 피하고 싶었던 혈액투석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병원에 앉아 몇 시간씩 기계에 몸을 맡겨야 하는 생활. 자유롭던 일상은 사라지고 여행도 친구들과의 모임도 모두 제약을 받게 되었죠. 김정자 씨는 병상에서 이렇게 말씀하곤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더 일찍 병원에 갔더라면, 작은 거품을 그냥 무시하지 않았더라면. 여러분, 김정자 씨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대한신장학회에 따르면 신부전으로 투석을 시작하는 환자들의 상당수가 이미 수년 전부터 단백뇨 거품뇨 같은 초기 신호를 경험했지만 무심코 지나쳤다고 합니다. 즉, 작은 거품 하나가 결국 투석이라는 무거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침 소변에서 거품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게 단순히 물줄기의 세기 때문이라고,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그냥 넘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작은 무시가 쌓이면 결국 평생 후회로 남을 수 있습니다. 김정자 씨의 사례는 우리 모두에게 말해줍니다. 신장의 신호는 결코 작지 않다. 눈에 보이는 거품, 붓기, 피로감. 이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평생 투석이라는 무거운 삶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조용하지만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사. 아침 습관 속 숨어있는 신장 파괴자. 자, 이제 우리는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침마다 어떤 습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아침에 마시는 한 잔의 커피, 따뜻한 국물, 혹은 아무것도 안 먹고 출근 준비에 쫓기는 습관들. 이 일상적인 행동들이 사실은 조용히 신장을 공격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주의해야 할 세 가지 아침 습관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공복 커피, 하루의 활력이 될까? 신장의 독이 될까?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찾는 게 커피입니다. 카페인의 향으로 하루를 깨우고 정신을 번쩍 들게 만들죠. 하지만 공복 상태에서 마시는 커피는 신장에게는 결코 반가운 존재가 아닙니다. 카페인은 순간적으로 혈관을 수축시켜 신장으로 흘러 들어가는 혈류량을 줄입니다. 이때 신장의 필터 역할을 하는 사구체가 직접적인 손상을 입게 됩니다. 실제로 장기간 공복 커피를 습관처럼 마신 사람들 중 신장 기능이 점점 저하되는 사례가 여러 차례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이미 혈압이 높거나 신장에 부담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수 있습니다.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혹시 오늘 아침에도 빈속에 커피를 드시진 않으셨나요? 짠 국물 따뜻한 위로일까? 신장을 압박하는 칼날일까? 한국인의 아침 식탁에 빠지지 않는 게 있습니다. 바로 뜨끈한 된장국, 얼큰한 김치찌개, 혹은 전날 먹다 남은 라면 국물 한 그릇. 속이 풀리고 몸이 따뜻해지는 듯한 그 순간은 분명 위안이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한 그릇에 담긴 나트륨의 양입니다. 실제로 국 한 그릇만으로도 하루 나트륨 권장량을 훌쩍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트륨은 체내에 들어오면 혈압을 끌어올리고 신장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신장에 염분이 쌓여 마치 작은 돌처럼 굳어가는 염분 독성을 만들어냅니다. 그 결과 사구체가 딱딱해지고 막히면서 결국 만성 신장 질환으로 발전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아침 식탁에 오르는 국 한 그릇이 혹시 신장에 매일 상처를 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침 물 부족, 작은 무관심이 만드는 큰 재앙. 밤새 우리의 몸은 많은 수분을 잃습니다. 땀, 호흡, 그리고 소변을 통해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아침에 혈액은 더 걸쭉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물 한 모금 없이 하루를 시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걸쭉해진 혈액은 신장 혈관을 통과할 때 마찰을 일으키며 사구체를 빠르게 손상시킵니다. 즉, 단순히 물을 안 마셨다라는 작은 행동이 신장에게는 하루의 첫 번째 공격이 되는 겁니다. 특히 아침에는 단순한 갈증 해소가 아니라 신장을 보호하는 최소한의 습관으로 물을 챙겨야 합니다.
미국 신장학회에서도 아침 기상 직후 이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쭤봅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물 한 잔으로 신장을 깨워주셨나요? 아니면 그냥 바쁜 일상에 쫓겨 잊으셨나요? 여러분, 신장은 단번에 무너지는 장기가 아닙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고 그 습관이 수년을 이어지며 신장을 조용히 잠식해갑니다. 아침 공복 커피, 짠 국물, 아침 물 부족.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작은 습관일 뿐이지만 결국에는 신장을 돌이킬 수 없게 만들 수 있는 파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하루를 시작할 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셔야 합니다. 내 아침 습관은 신장을 지키고 있는가, 아니면 서서히 파괴하고 있는가? 오. 실제 습관 교정으로 신장을 지켜낸 사람. 여러분, 지금부터는 실제로 아침 습관을 바꿔 신장을 지켜낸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사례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과 경각심을 주는 중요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 대 김영호 어르신. 평생을 열심히 일하며 살아왔지만 늘 바쁘다는 이유로 건강에는 소홀했습니다. 아침마다 습관처럼 들이켰던 건 바로 뜨거운 공복 커피 한 잔과 짭짤한 라면 국물이었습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큰 해가 될 줄은 그 누구도 쉽게 상상하지 못했죠. 그런데 어느 날 몸에 이상이 찾아왔습니다. 다리가 갑자기 코끼리 다리처럼 붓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라 생각했지만 점점 증상은 심해졌습니다. 병원에서 피 검사를 받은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고작 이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곧 투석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의사의 말은 김 어르신의 가슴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김 어르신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 몸은 내가 지켜야 한다. 는 굳은 다짐으로 생활 습관을 송두리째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공복 커피를 완전히 끊었습니다. 그 대신 아침마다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신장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국물 없는 담백한 식사로 바꿨습니다. 된장국, 김치찌개 대신 싱겁고 깨끗한 반찬 위주의 식단을 선택했습니다. 세 번째, 매일 자신의 소변을 직접 체크했습니다. 색깔과 거품의 정도를 살피며 신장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실천한 지 열여덟 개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재검진 결과 한때 투석을 권유받았던 그의 신장 수치가 정상 범위로 회복된 것입니다. 의사들조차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기적 같은 결과입니다. 하지만 사실 습관이 만든 결과일 뿐입니다. 여러분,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분명합니다. 신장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그 힘을 살려주는 건 우리의 생활 습관입니다. 김 어르신의 이야기는 특별한 누군가의 기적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지금 당장 따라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오늘의 작은 습관 교정이 내일의 건강한 신장을 지켜낼 수 있다는 것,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육. 신장을 살리는 아침 습관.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신장을 살리는 아침 습관은 무엇일까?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밤새 우리 몸은 호흡과 땀으로 수분을 잃습니다. 이때 걸쭉해진 혈액을 가장 먼저 맑게 씻어주는 것이 바로 물 한 잔입니다. 차갑지 않고 뜨겁지 않은 미지근한 물이 신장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주며 신장에 부담 없이 수분을 공급합니다. 두 번째, 짠 국물 피하기. 식탁을 최대한 담백하게. 된장국, 김치찌개, 라면 국물. 우리가 무심코 마시는 한 숟가락의 국물이 하루 나트륨 권장량을 훌쩍 넘기곤 합니다. 짠 국물은 곧바로 혈압을 높이고 신장을 압박하는 보이지 않는 칼날이 됩니다. 아침만큼은 국물을 줄이고 담백한 반찬으로 신장을 쉬게 해주세요. 세 번째, 소변을 볼 때 반드시 확인하기. 신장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소변의 색, 거품, 냄새로 우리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아침 소변은 특히 신장의 건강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하루에 단 십 초만 시간을 내어 소변을 관찰하는 습관이 신장병을 조기 발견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 돕기. 밤새 굳었던 근육과 혈관을 풀어주는 아침 스트레칭은 신장에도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신장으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해져 사구체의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목을 천천히 돌리고 허리를 가볍게 숙이며 다리를 스트레칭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납니다. 결국 신장을 지키는 비밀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아침의 작은 습관 변화입니다. 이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수십 년 뒤 투석실이 아닌 건강한 일상을 우리에게 선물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아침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하나씩 바꾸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평생 건강하게 뛰도록 저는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지인분들께 꼭 전해주세요. 함께 건강한 삶을 위하여 화이팅입니다.